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사회의 철학적 이해를 가르치고 있는 추군식입니다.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교과목 현대사회의 철학적 이해, 우리 수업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 학생들이 성공적으로 대학 생활을 하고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아가 멋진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수업입니다. 비대면으로 진행할 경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콘텐츠를 촬영해서 수업을 하는 방법이고, 또 한 가지는 실시간으로 줌 수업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을 우리 학생들과 서로 상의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면 수업이 이루어지면 우리 학생들이 우리 수업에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참여형 수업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학생들이 자기 생각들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의 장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수업 내용은 중간고사 이전과 중간고사 이후로 나누어집니다. 중간고사 이전에는 동양 사상가들이 얘기했던 내용들을 현대사회에 적용해보고, 또 중간고사 이후에는 서양 사상가들이 얘기했던 여러 가지 얘기들을 현대사회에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 작은 노력이지만 매 시간마다 우리 학생들이 한 명이라도 소외됨이 없도록 관심과 사랑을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우리 수업 내용이 우리 삶과 유리되지 않고 우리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우리 삶의 에너지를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수업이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학생들이 주는 수업 평가 내용을 보면 우리 수업은 가장 편안한 수업이면서도 우리 대학 생활에서 그리고 삶에서 지혜와 에너지를 얻어가는 수업이다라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네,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열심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하는 모습, 그리고 하고자 하는 의지를 담당 과목 교수님께 보여주는 것입니다.
네, 우리 학생들이 많은 새로운 일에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경험들이 우리 학생들의 앞날에 큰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현대사회 철학적 이해를 많이 수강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